자, 업비트 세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024년 2월 말 코인판 상황이 비트코인의 영향으로, 즉 비트코인이 약 26개월 만에 원화 7천만 원이 뚫리면서 지금 그의 영향으로 정말 많은 알트코인들이 정말 보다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금일 실시간으로 비트코인이 7,800만 원까지 뚫리면서 다시금 많은 코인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기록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세이와 같이 차트 이쁘게 올라가고 있는 코인들이 정말 많이 있고요. 거의 대부분의 alt들이 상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해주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모두 수익권 진입 및 수익 잘 가져가셨을 겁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좋은 자리가 나왔다라고 지금 저점이다라고 몇몇 영상들을 계속해서 올라와 주었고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 영상들을 보시고 제 영상 보시고 문의 남겨주신 분들 지금 보다 많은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보다 많은, 보다 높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저희와 함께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자리, 이런 급등이 나왔을 때 수익률 놓치지 않고 안전하게 진입하셔서 자, 홀딩하고 안전하게 욕심 없이 나올 수 있다라고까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올해 이 세이코인 추천드리면서 집중해야 하는 코인들 특징 세 가지 정도 분명하게 말씀드렸고, 그 세 가지 중에 이 세이를 포함시켜서 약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면, 자, 시총이 높은 대형주들에 집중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세이처럼 작년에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러한 코인들 정말 이 상장됐을 때의 고점을 뚫을 수 있는 자리 계속해서 나와줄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에 포함이 되는 이 세이, 지금 이미 이 저점 기분 약 1000% 정도, 약 1000%가 조금 안 되는 정도까지 10배 정도 지금 올라와 주었는데, 이렇게 10배까지 올라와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까지 상승 더 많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최소 지금 이 전 고점까지 뚫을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지금 현재 나와 줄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이런 자리 놓치시지 마시고요. 대응 다 하나하나 받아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 휴대폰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본격적인 불장 오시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보다 많은 수익률 기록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우선적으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다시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월 10일 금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테조스 코인 추천드리면서 매수가는 1,400원 이하에 매도가는 1,700원, 비중은 50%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ABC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기에 내려오는 저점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신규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테조스 같은 경우 단기 ABC 파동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곧잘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에 연락이 왔었기 때문에 단기 ABC 파동 마지막 자리에 막차 안내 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ABC 파동의 마지막이 나오는 구간, 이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근까지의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었고 다시 전 고점까지 충분하게 올라와 줄 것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언제 다시 올라와야 하는지 봐야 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0.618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반등 신호가 정확하게 나왔고 아침에 바로 반등을 성공해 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0.618 부근에 진입을 하여서 이렇게 단기 ABC 파동의 마지막 A 부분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1,700원 부근, 이 1,700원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1,700원의 매도가를 안내해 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1월 12일 저녁에 다음날 새벽으로 넘어가는 자정쯤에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부근 1,400원 이하 부근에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 주었는데 이종 고점 1,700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그 이상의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에 안전하게 1,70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으며 안전하게 수익 보시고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최소 20% 정도의 수익을 전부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테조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코인 불장 및 큰 상승장까지 남아있는 시장으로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뭐라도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와 함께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셔서 이러한 상승장, 이러한 급등 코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뭐 저희가 나중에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 꼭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전반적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지금 가장 기본적으로 시총 및 거래량, 거래대금 어디서도 볼 수 있는, 바로바로 눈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지표들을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거래대금, 거래량 정말 많이 올라와 주었습니다. 그에 따라 지금 현재 차트도 우상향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준비해 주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단 한 분도 이탈 없이 수익 잘 가져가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인 불장이 오기 전에 한 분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저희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말씀드렸지만 저희 무료 소통방 정말 무료로 코인 시황부터 타점, 상담까지 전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정말 본격적인 불장 오기 전에 지금 남은 급등 코인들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저희와 함께 보셔서 수익률 극대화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이 코인의 영향력들 정말 점점 넓어지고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와 함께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의 2024년도 투자 수익률 보다 더 현명한 투자 해보시고 보다 더 높은 수익률 기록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